예, 이 선고 결과에 따라 여야의 정치적 운명도 극명하게 엇갈릴 수 있습니다. 이 폭풍 전야 같은 정치권 상황과 이 향후 전망을 정치부 이교욱 기자와 짚어보겠습니다. 이 기자, 지금 선고까지 대략 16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아무래도 각 당의 지도부 긴장감 있게 지켜볼 것 같은데 먼저 어디서 선고를 지켜볼지도 궁금하더라고요.
예, 지도부가 모두 국회 내에서 대기를 하는 만큼 11시 선고 때 TV 생중계로 다 같이 지도부가 선고 결과를 지켜볼 그럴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네.
먼저 국민의힘은 내일 오전 10시 반 비공개로 비대위를 소집해서 지도부가 현재 상황을 함께, 헌재의 상황을 함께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반면 민주당 지도부는 같이 모여서 결과를 확인할지는 미정인데요. 비공개로 10시에 지도부가 모이긴 합니다. 다만 공식적으로 다 같이 선고 상황을 시청하는 일종의 이벤트는 없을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예, 뭐 그런 이벤트가 없다거나 비공개로 한다는 건 아무래도 결과에 따라 양당의 좀 표정 관리가 부담스럽다 이렇게 이해해도 될까요?
맞습니다. 지난 2017년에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에는 그때 당시에도 지도부가 모여서 같이 선고 결과를 지켜봤는데요.
예,
그때는 기자들이 함께 들어가서 좀 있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당시에 탄핵 인용 가능성과 여론이 높았던 만큼 어느 정도 준비가 됐었다고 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현재는 탄핵 인용과 기각으로 국론이 양분된 상황에서 자칫 선고 직후 나오는 정치인의 모습이 여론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판단이 깔린 것으로 보여집니다. 실제 민주당에서는 17개 시도당에 차분하고 절제된 분위기 속에서 선고를 지켜봐달라면서 언행에 각별히 유의해달라는 공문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예, 선고 하루 전인 오늘까지 여야는 여론전에 당력을 집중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 발언을 두고도 신경전이 벌어졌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가 제주를 찾았는데요. 이 자리에서 12.3 계엄이 만약에 성공을 했다면 국민들이 큰 피해를 입었을 거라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겨냥했습니다.
예.
들어보시죠.
국민 여러분께서도 보셨겠지만 12.3 친위 군사 쿠데타 계획에는 약 5천 명에서 1만 명의 국민을 학살하려던 계획이 들어 있습니다.
예, 방금 들으신 이 발언 직후에 윤 대통령 법률 대리인단은 검찰 공소장에조차 나오지 않는 이야기라면서 터무니없는 허위 사실로 극단적인 선동 선전에 나선 것이라고 비판을 했고요.
예.
국민의힘 주진우 법률위원장도 탄핵 기각 결정을 뒤엎으려는 악의적인 시도라고 지적하면서 반발을 했습니다.
예, 마지막까지 이렇게 신경전이 치열한데 일단 결과에 따른 그럼 시나리오도 하나씩 짚어보죠. 만약 이 탄핵이 인용이 된다면 조기 대선도 현실화되는 거고 그럼 대선 날짜도 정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날짜가 앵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관심인데요.
예.
공직선거법은요, 대통령 궐위로 인한 선거는 60일 이내에 대선을 치를 것과 선거일 50일 전까지 대통령 권한대행이 선거일을 공고할 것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지난 19대 대선 때도 박 전 대통령 탄핵 이후에 딱 60일째 선거가 치러진 만큼 이번 선거일도 아마 60일을 꽉 채운 6월 3일이 될 거란 관측이 있는데요. 한덕수 권한대행이 만약에 탄핵이 인용이 된다면 다음 주쯤에 결정해서 공고할 걸로 보입니다.
예, 대선을 60일 안에 치른다는 것이 참 빠듯한 시간표입니다. 이 후보를 내야 하는 각 당도 바쁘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먼저 가장 유력한 대선 주자라고 할 수 있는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직을 언제 내려놓을 건지 이게 일단 관심입니다.
예.
당대표실 관계자는 주말을 지나서 다음 주 초가 되지 않겠냐면서 분위기를 전했는데요. 자칫 조기 대선을 기다렸다는 듯한 모양새를 줄 수도 있어서 대선 출마와 맞물린 당대표 사퇴 시점을 고민하는 모습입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탄핵 찬반으로 분열된 당을 수습하기 위해서 바로 대선 무대에 돌입하지는 못할 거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럼 반대로 탄핵안이 기각 혹은 각하될 경우는 어떻습니까?
윤 대통령이 바로 직무에 복귀하게 되겠죠. 사회 안정 차원에서 윤 대통령이 최후 변론에서 언급한 임기 단축 개헌 논의도 본격화될 걸로 보입니다. 야권의 반발은 지금보다 더 조직적이고 큰 규모로 진행될 걸로 보이는데 당장 민주노총은 기각이 되면 7일부터 총파업에 돌입할 거라고 예고를 한 상황입니다. 민주당 한 관계자는 기각되는 거리 위 결사항쟁이 시작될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이교욱 기자였습니다.